요한계시록 21장 1절 말씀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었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도 주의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십시오. 창조의 완성과 하나님의 묵시의 세계를 볼 수 있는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셔서 우리가 땅에 매여져 있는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완벽하게 이루신 그 영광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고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눈을 열어주시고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온전히 믿음으로 누려질 수 있도록 성령께서 오늘 우리를 가르쳐 주시고 말씀이 영과 생명으로 우리 안에 들어올 수 있도록 주의 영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하늘과 새 땅을 준비하셨습니다. 그래서 창세기서부터 시작된 하나님의 그 역사가 요한계시록에 가서 완성을 맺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그 완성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비밀을 볼 수 있는 은혜가 우리에게 절실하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갈망이 있으셔야 돼요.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있는 갈망, 그 하나님의 언약과 약속의 성취를 정말 볼 수 있는 갈망이 저와 여러분들 안에 일어나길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성도의 삶에 새 창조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성도에게 일어난 새 창조의 역사는 구원의 역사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옛사람은 십자가에서 완전히 끝난 거예요. 그리고 십자가에서 저와 여러분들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완전히 새롭게 새 창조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성도는 하나님의 종족으로 새 창조되어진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본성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어졌고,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자녀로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한 공동 상속자로 새 창조되어졌어요. 그래서 로마서 8장에는 우리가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그 완전한 신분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 신분은 여러분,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그냥 단지 우리의 양자의 영을 받았다 이 말을 오해해서 하나님 우리를 양자 삼으셨다 그 뜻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새롭게 새 창조하여서 하나님의 종족으로, 하나님의 함께 영원히 함께 할 수 있는 종족으로 새 창조하셨다는 거예요. 이 말씀이 무슨 말씀이냐면, 여러분, 성삼위 하나님은 나눠지지 않습니다. 성삼위 하나님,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은 한 분 하나님이십니다. 한 번도 분리되지 않으셨습니다. 나눠지지 않아요. 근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드시고 저와 여러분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시고 하나님의 본성을 집어넣으셔서 하나님으로 새 창조하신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 신의 성품으로 새 창조하신 거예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과 분리될 수 없다는 거예요. 더 이상 분리될 수 없는 영원한 그 구원과 신분 속에 들어간 거예요. 성삼위 하나님이 분리되지 않듯이 저와 여러분들도 성삼위 하나님과 분리되지 않아요. 완전한 연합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거예요.
아멘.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성도가 지금 새 창조의 삶을 살고 있는가예요. 새 창조의 비밀을 누리며 구원받은 자의 삶을 살고 있는가. 이게 오늘 우리가 말씀을 들으면서도 점검해야 될 부분인 거예요. 여러분, 성도에게 새 창조의 완성에 대한 소망이 없다면 성도의 삶은 아무 유익이 없는 고난의 삶을 살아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완성한 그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비밀, 저와 여러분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붙잡고 이끌어 가실 그 영광의 나라를 보지 않는다면 저와 여러분들 이 땅에서 사는 이 신앙은 땅을 목적으로 하는 신앙이지, 그리고 여러분 그런 신앙은 이 땅에 아무런 유익이 없는 고난일 뿐인 거예요. 그러니까 성도의 고난은 사실은 무엇을 바라보게 하는 거예요? 영광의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영광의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도는 이 땅에서 사는 자들이 아니라 그 영광의 나라를 사는 자들인 거예요. 그 은혜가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누려지길 예수로 축복합니다. 그건 좀 사적인 얘기라 좀 그렇지만, 제가 오늘 새벽에 나오는데 저희 집사람이 5시에 아침 식사를 준비하고 있더라고요. 전 몰랐어요. 5시서부터 아침 식사를 준비하는지 몰랐어요. 그래서 제가 아니 새벽부터 무슨 아침을 이렇게 준비하냐 그랬더니 매일 그렇게 했대요. 그러니까 저는 그 전에 교회 오니까 몰랐던 거예요. 그런데 그 시간에 저희 집사람이 아침을 준비하는 이유는 다른 건 아니에요. 새벽예배 참여하기 위해서, 예배하기 위해서. 근데 만약에 이 예배에 대한 비밀이 없다면 그건 굉장히 고단한 시간이 되어져요. 어려운 시간이 되어지고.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나라에 대한 비밀이 없다면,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비밀이 없다면 이 땅의 모든 삶은 너무 고된 삶이 되어져요. 그러니까 오늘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것은 뭐냐면 그 영광의 나라를 볼 수 있는 은혜를 주시고자 하는 거예요. 땅에 더 이상 매이지 아니하고 하나님 나라에 매이는 삶을 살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야지 여러분 이 땅의 고단함이 문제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늘 우리의 한계에 부닥치는 건 뭐냐면 그 하나님의 결국을 바라보지 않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결국을 바라본다면 이 땅의 고단함을 이겨낼 수 있어요. 이 땅이 문제되지 않아요. 이 땅은 지나가는 땅이에요. 이 땅은 장망성이에요. 이 땅에 소망을 두지 않습니다. 근데 왜 많은 교회가 또 성도가 또 목사가 예수 외에 다른 이야기를 하냐면 영광의 나라의 실체를 바라보지 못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교회에 나오는 성도들에게 목사가 또 하나님의 주의 종들이 그 성도들에게 줄 소망이 예수밖에 없는데 성도도 그렇고 목사도 그렇고 예수로만은 부족하다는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복을 자꾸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이런 복을 받고 저렇게 하면 저런 복을 받고. 그래서 여러분 예수가 목적이 아니라 예수가 수단이 되어서 세상의 것들을 이렇게 하면 누릴 수 있다고 속이는 그런 흑암의 역사가 교회 안에 들어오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저와 여러분들이 정말로 발견해야 될 건 뭐냐면 이 구원이 뭐냐, 새 창조가 뭐냐를 발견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영광된 하나님의 나라, 우리가 결국 하나님의 완성된 그 영광의 나라로 이끌려 갈 텐데 우리의 목적지가 무엇인지를 반드시 볼 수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만 여러분 이 땅에서 승리자의 삶을 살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의 눈은 늘 어디에 정해져 있냐면 땅에 정해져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제발 바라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인생 속에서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어디로 끌고 가는 거냐면 그 영광의 나라에 소망을 두는 자리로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영적인 복, 신령한 복이 무엇인지 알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땅에 매이지 않는 하늘에 매여져 있는 자들로 우리를 만들어 가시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이 새 창조의 비밀을 누릴 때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오늘 계속 우리가 어제도 찬양하고 오늘도 찬양하고 일주일 내내 우리가 이 찬양을 하겠지만 내 모습 그대로 주님 앞에 나가는 거예요. 내 모습 그대로. 여러분, 내 모습을 바라보면 예수 아니면 안 되는 나를 발견하게 돼 있어요. 정말 내 모습을 바라보면 은혜가 아니면 안 되는 나를 발견하게 돼 있어요. 정말 내 모습을 발견하면 하나님의 은혜였구나를 깨닫기 시작해요. 정말 내 모습을 바라보면 아, 정말 전부 하나님의 사랑이었구나를 깨닫게 되어져요. 그래서 여러분, 나를 고쳐서 나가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나는 지금 예수가 필요합니다. 지금 나의 삶 속에 예수가 정말 필요합니다. 난 예수가 절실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의 일을 하려고 하는데 오늘 찬양처럼 우리는 연약해요. 우리의 결심은 깨어져요. 늘 깨어져요. 그 깨어짐 속에서 절망하는 게 아니라 내 모습 그대로 난 오늘도 예수가 필요합니다. 난 오늘도 성령의 기름 부으심 필요합니다. 오늘도 난 성령님 동행하셔야지 가능한 존재입니다를 늘 고백하고 가는 거예요. 새 창조의 삶은 예수가 아니면 안 되는 나를 발견하고 내 전 삶을 하나님께 끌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내 모습 그대로 드러내는 거예요. 여러분, 저는 제 안에 영적인 문제가 있어요. 근데 여러분, 이 영적 문제가 다 치유됐는지 알았는데 이거 어떨 때 툭툭 쳐나와요. 그리고 툭툭 쳐나올 때 제가 어떻게 했냐면 이걸 감췄어요. 이걸 감췄어요. 이 영적 문제를 내 안에 내 스스로 감췄어요. 아니, 내가 왜 내가 아직도 이런 모습이 있지 하고 감췄어요. 근데 어느 날 하나님께서 제게 어떻게 말씀하셨냐면, 왜 감추냐? 드러내야지 치유되지. 네가 너와 나 사이에 있는 이 문제, 너하고 나만 아는 이 문제를 드러내야 되지 않냐. 나한테 숨기지 말고 드러내야 되지 않냐. 그래서 여러분, 제가 이제 그 트라우마 같은 거예요. 제 안에 어떤 트라우마가 탁 터져 나오면 제가 늘 뒤로 숨기 바빴는데 지금은 내놔요. 주님, 이게 내 모습입니다. 이게 저의 연약함입니다. 이게 내가 아직도 가지고 있는 트라우마입니다. 바로바로 내놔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제게 주시는 은혜가 뭐냐면 그 부분을 하나님께서 만지고 가세요. 계속 치유하고 가세요. 그리고 그 안에 그리스도의 풍성함을 부어주세요. 그러니까 여러분, 새 창조의 너무너무 큰 축복의 시작은 뭐냐면 내 모습 그대로 가는 거예요.
내 의를 다 버리는 거예요. 내 의를. 그래서 여러분, 우리 자신을 볼 때 예수가 아니면 안 되는 나를 늘 발견하고 예수 그리스도로 살기를 소망하는 그 은혜로 이끌려 가는 거예요. 그 비밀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누려지길 예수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내 모습 그대로 주 앞에 나가는 거예요. 나를 새 창조하신 성삼위 하나님을 신뢰하며 지금 나를 새 창조하시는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께 나가는 거예요. 나를 새 창조하신 주 성삼위 하나님을 신뢰하고 주 성삼위 하나님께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결국은, 저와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결국은 이기는 자가 되게 하시는 거예요. 이기는 자. 아멘. 그래서 여러분, 교회를 향하신 하나님의 결국도 이기는 자예요. 그 비밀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누려지길 예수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교회는 반드시 승리해요. 교회의 머리가 예수 그리스도이시기 때문에 교회는 반드시 승리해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여러분 뒷장, 어제 나눈 그 뒷장에 교회에 대한 비밀을 우리가 함께 나누려고 해요. 여러분, 새 창조의 결국은 교회를 향하신 그리스도와 그리스도의 약속하심이 교회를 승리자로 만드는 거예요. 여러분, 7교회가 있는데 그 7교회 중에 5개는 하나님으로부터 책망을 받았어요. 근데 여러분, 그 책망 속에 이김이 숨겨져 있어요. 에베소 교회에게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것은 네가 처음 사랑을 버린 것이다. 예수님께서 에베소 교회에게 사랑을 회복하라고 말씀하세요. 너에게 이렇게 좋은 일들이 있지만 그런데 너희가 처음 사랑을 버렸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여기 처음 사랑은 여러분, 처음 사랑도 이야기하지만 첫 번째 사랑을 이야기해요. 첫 번째. 너희에게 내가 더 이상 첫 번째 사랑이 아니다라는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너희가 빨리 나와 관계를 회복하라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에베소 교회에 예수님이 자기 자신에 대해서 어떻게 소개하시냐면 이렇게 소개하세요. 에베소 교회 심부름꾼에게 이렇게 써보내라. 오른손에 일곱 별을 쥐고 일곱 금촛대 사이를 거니시는 분이 말씀하신다. 다시 말하면 교회의 주권이 누구에게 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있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이 회개가 너로부터 나오는 게 아니라 내가 너를 회개하게 할 거야 라는 약속. 아멘. 회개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포하지만 회개를 이루신 분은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래서 그 에베소 교회를 승리자로 만드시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계시록 2장 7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귀 있는 사람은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어라. 이기는 사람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하겠다. 이기는 사람에게는, 이 말은 내가 너로 이기게 할 거야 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여러분 신앙생활 할 때 잘 기억해야 될 건 뭐냐면 우리가 싸워서 이기는 싸움은 없어요.
저와 여러분들이 싸워서 이기는 싸움은 없어요. 그래서 이기는 사람은, 이 말은 저와 여러분들을 보고 우리 저와 여러분들에게 싸움의 주도권을 맡기셔서 그 싸움을 우리 스스로 이겨내라는 말이 아니에요. 모든 싸움의 주도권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있어요. 그분이 통치하시고 그분이 왕이세요. 그분이 이기게 하시는 거예요. 그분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회개의 영을 부어 넣어주셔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게 하시는 거예요. 교회 모든 주권이 누구께 있어요? 주 성삼위 하나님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반드시 교회는 승리한다는 거예요. 아멘. 서머나 교회는 칭찬받는 교회예요. 나는 네가 당한 환난과 궁핍을 알고 있다. 그런데 사실 너는 부요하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 서머나 교회에게 예수님이 뭐라고 자기 자신을 소개하시냐면 처음이며 마지막이요 죽으셨다가 살아나신 분이 이렇게 말씀하신다. 여러분, 우리가 고난을 이기는 비밀이 있습니다. 그 고난을 이기는 비밀이 뭐냐면 우리 주 예수님이 처음이세요. 우리 주 예수님이 마지막이세요. 우리 주 예수님이 죽으셨다 살아나신 분이에요. 지금 함께 하시는 분이세요. 그분이 생명의 근원이시고 역사의 근원이세요. 예수를 발견하면 승리하게 돼 있어요. 아멘. 그래서 여러분 2장 11절에 귀 있는 사람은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신 말씀을 들어라. 이기는 사람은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않을 것이다. 둘째 사망이 영원한 사망이에요. 지옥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뭐 처음이요 마지막이요 죽으셨다 살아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생명의 근원이시며 역사의 근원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이기게 하셔서 저와 여러분들을 둘째 사망에 빼앗기지 않으시겠다는 거예요. 그 약속이 우리에게 있는 거예요. 중요한 건 이거예요, 여러분. 성령, 귀 있는 자는 성령이 말씀하신 것을 들을지어다요. 귀 있는 사람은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신 말씀을 들을지어다. 오늘 여러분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성령이 우리에게 역사하여져서 주의 말씀이 들려지는 거예요. 이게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은혜예요. 이 말씀이 내게 주신 말씀으로 들려지는 거예요. 주님이 우리를 둘째 사망에 빼앗기지 않으세요. 이기게 하세요. 환난과 여러분 고난 속에서도 궁핍 속에서도 부유한 자로 승리하게 하세요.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신 말씀을 들을지어다. 성령이 하시는 말씀을 들을 수 있어야 돼요, 여러분. 아멘. 버가모 교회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나는 네게 몇 가지 나무랄 것이 있다. 너희 가운데 발람의 가르침을 따르는 자들이 있다. 발람은 발락을 시켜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 올무를 놓게 하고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고 음란한 일을 하게 한 자다. 이와 같이 네게도 니골라당의 가르침을 따르는 자가 있다. 여러분, 이 정도면 그냥 죽여버려도 돼요.
예수님께서. 무슨 말씀인지 이해가 되세요? 죽일 수 있어요. 없앨 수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의 약속은 뭐냐면 이렇게 약속하고 있어요. 귀 있는 사람은 성령의 교회들에게 하신 말씀을 들어라. 이기는 사람에게는 내가 감춰둔 만나를 주겠다. 흰돌도 주겠다. 그 돌에는 새 이름이 적혀 있는데 그 돌을 받는 사람밖에는 아무도 그것을 알지 못한다. 이 돌에 이름을 새겨준다는 건 초청한다는 의미예요. 그리고 만나 영원한 생명을 주시겠다는 거예요. 이 말씀 무슨 말이냐면 그렇게 우상 숭배하는 자들, 그 니골라당 영지주의에 빠진 자들을 예수님께서 구원해 내시는데 어떻게 구원해 내시냐면 2장 12절에 예수님 자신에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버가모 교회 심부름꾼에게 이렇게 써보내라. 날카로운 양날칼을 가진 분이 이렇게 말씀하신다. 예수님이 싸우시겠다는 거예요. 아멘. 그 양날칼이 뭐죠? 말씀이에요. 하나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우상 가운데서 건져내시겠다는 거예요. 음란에서 건져내시겠다는 거예요. 발람의 교훈에서 건져내시겠다는 거예요. 아멘. 예수님이 싸우셔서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들이 있어요. 그 말씀에 귀 기울이십시오. 그 말씀대로 저와 여러분들 승리자로 만드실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권면하시고 저와 여러분들에게 말씀하신 선포하심 속에 회개가 있어요. 그럼 여러분 회개하고 순종하고 가시기 바랍니다. 싸우고 이기시는 분은 누구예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예요. 하나님이 결국의 자리, 완성의 자리를 반드시 끌고 가겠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두아디라 교회에 회개할 것에 대해서 말씀하세요. 너는 이세벨이라는 여자를 용납하고 있다. 그는 스스로 예언자를 자처하면서 내 종들을 가르치고 그들을 미혹시켜 간음하게 하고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는 자이다. 교회에 들어온 다른 복음, 틀린 복음, 이게 교회 안에 가득 들어와 있어요. 그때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두아디라 교회 심부름꾼에게 이렇게 써보내라. 그 눈이 불꽃 같고 그 발이 놋쇠 같으신 분 곧 하나님의 아들이 이렇게 말씀하신다. 여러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눈이 불꽃 같아요. 그 불꽃 같은 눈으로 우리를 늘 날마다 바라보고 계세요. 우리가 다른 복음, 틀린 복음으로 갈 때 그 불꽃 같은 눈동자로 지켜주셔서 우리를 건져내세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발은 놋쇠와 같으신 분 하나님의 아들 이렇게 선포하셨어요. 변함이 없으세요. 굳건하세요. 우리를 향하는 하나님의 절대적 사랑은 완전하세요. 그 예수님이 우리를 붙잡고 계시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그 불꽃 같은 눈동자로 우리를 바라보시고 자기 백성을 지키시고 모든 민족을 통치하시는 그리스도임을 증거하고 선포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기는 사람 곧 내 일을 끝까지 지키는 사람에게는 민족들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겠다. 그는 새 지팡이로 그들을 다스릴 것이고 민족들은 마치 질그릇 질그릇이 부서지듯 할 것이다. 이것은 마치 내가 나의 아버지께로부터 권세를 받아서 다스리는 것과 같다. 나는 그 사람에게 샛별을 주겠다. 귀가 있는 사람은 성령의 교회들에게 하신 말씀을 들어라. 여러분, 미혹받은 교회에 예수님께서 역사하셔서 그 미혹받은 교회가 이제 어떤 교회로 새 창조되게 하시냐면 열방을 통치하는 교회로, 열방을 살리는 교회로 예수님께서 새 창조하시겠다는 거예요. 이게 우리에게 주신 언약이고 약속이에요. 아멘. 사데교회예요. 나는 네 행위를 안다. 너는 살아있다는 이름이 있으나 실상은 죽은 것이다. 죽은 교회, 실상은 죽은 교회. 그 교회 이렇게 말씀하세요. 사데교회 심부름꾼에게 이렇게 써보내라. 하나님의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진 분이 말씀하시다. 일곱이란 건 완전하다는 거예요. 완전한 성령과 함께 하시는 우리 예수 그리스도, 완전한 하나님과 함께 하시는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완전함으로 저와 여러분들 이끌어 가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죽은 교회인데 하나님 함께 하시니까, 예수님 함께 하시니까 그 안에 흰옷 입은 자들이 남아 있었어요. 죽은 교회에 남은 자들이 있었어요. 그리고 그 교회 예수님께서 뭐라고 약속하시냐면 이기는 사람은 이와 같이 흰옷을 입을 것인데 나는 그의 이름을 생명책에서 지워버리지 않을 것이며 내 아버지 앞과 아버지의 천사들 앞에서 그의 이름을 시인할 것이다. 아멘. 죽은 교회인데 예수님께서 생명을 불어 넣어 주셔서 순교자가 나오는 교회가 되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마지막 시대의 교회는 전부 다 회복되어져요. 요한계시록 회복의 역사를 약속하신 거예요. 교회가 교회의 비밀을 누릴 수 있도록, 교회가 교회를 하는 목적이 성취될 수 있도록 반드시 이기는 교회로 회복되어져요. 그럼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의 갈망은 여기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교회 회복에 대해서. 하나님이 원하는 것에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강탈당해야 돼요. 빼앗겨져야 돼요. 우리는 늘 나만 바라보고 있고 땅을 바라보고 있지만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새 창조하셔서 하늘을 바라보게 하시고 영광의 나라를 소망하게 하시고 우리를 새 창조하셔서 그 하나님 원하신 그 목적과 그 결국 속에 저와 여러분들 하나님의 동역자로 이끌어내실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빌라델피아 교회입니다. 오직 칭찬만 있는 교회예요. 나는 네 행위를 안다. 보아라, 내가 네 앞에 문을 하나 열어두었는데 아무도 그것을 닫을 수 없다. 네가 힘은 적으나 내 말을 지키며 내 이름을 모른다 하지 않았다. 여러분, 교회에 승리하는 방법은, 이 빌라델피아 교회는 승리한 교회였는데 그 승리의 비밀이 뭐냐? 힘이 적었어요. 힘이 적었어요. 이 말은 자신의 힘으로 살지 않은 교회예요. 내 힘으로 살지 않았어요. 내 모습 그대로 주님을 소망했어요. 주님을 갈망했어요. 이기는, 여러분, 성도의 이기는 삶은 뭐냐면 여러분들 힘이 적어야 돼요. 여러분 힘이 나오면 안 돼요. 하나님이 역사하셔야 돼요. 그게 이기는 자의 축복이에요.
아멘. 그 교회에 예수님이 예수님 자신에 대해서 이렇게 선포하십니다. 거룩하신 분, 참되신 분, 다윗의 열쇠를 가지고 계신 분, 여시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시면 열 사람이 없는 그분. 할렐루야. 그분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예요. 우리에게 언약을 주시고 그 언약을 성취하시는 분. 아멘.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언약과 약속을 가진 자들은 언약으로 살지 자기로 살지 않아요. 약속으로 사는 자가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기는 사람은 내가 내 하나님 성전의 기둥이 되게 하겠다. 자기 힘이 없는 자, 자기 힘으로 살지 않는 자, 오직 예수를 바라보는 자에게 주신 축복이 뭐예요? 내가 내 하나님의 성전의 기둥이 되게 하겠다. 그는 다시는 성전을 떠나지 않을 것이다. 나는 내 하나님의 이름과 내 하나님의 도시 곧 하늘에서 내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오는 새 예루살렘의 이름과 또 나의 새 이름을 그 사람의 몸에 써두겠다. 약속, 하나님의 언약을 새겨서 그 언약을 그를 통해서 이루어내시겠다는 거예요. 아멘. 귀가 있는 사람은 성령 교회들에게 하신 말씀을 들을지어다. 아멘. 마지막으로 라오디게아 교회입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나는 네 행위를 안다. 너는 차지도 않고 뜨겁지도 않다. 네가 차든지 뜨겁지도 않으면 좋겠다. 네가 이렇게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않고 차지도 않으니 나는 너를 내 입에서 뱉어 버리겠다. 근데 그 라오디게아 교회 예수님 자신을 어떻게 소개하시냐면 아멘 아멘신 분이시요 신실하시고 참되신 증인이시요 하나님의 창조의 처음이신 분이 말씀하신다. 다시 말하면 창조의 결국을 만들어내신 예수 그리스도예요. 토해버릴 것 같은 그 라오디게아 교회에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렇게 말씀하세요. 요한계시록 3장 19절 20절에 나는 내가 사랑하는 사람을 누구든지 책망하고 징계도 한다. 토해버릴 것 같은 너를 나는 사랑한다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징계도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책망도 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받는 백성이라는 건 우리가 책망받고 있다는 게 증거예요. 우리가 징계 속에 있다는 게 그 증거인 거예요. 아멘. 그러므로 너는 열심을 내어 노력하고 회개하여라. 보아라, 내가 문 밖에 서서 문을 두드리고 있다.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나는 그에게 들어가서 그와 함께 먹고 그는 나와 함께 먹을 것이다. 이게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결국이에요. 함께하자요. 함께하기를 소망하시는 거예요. 동거하자는 거예요. 같이 살자는 거예요. 아멘. 그러면서 예수님의 약속이 뭐냐면 이기는 사람은 내가 이긴 뒤에 내 아버지와 함께 아버지의 보좌에 앉는 것 같이 나와 함께 내 보좌에 앉게 하여 주겠다. 그렇게 토해버릴 것 같은 라오디게아 교회를 책망하시고 징계하셔서 어떻게 새롭게 새 창조하시냐면 하늘 보좌에 함께 앉는 교회로 새 창조에 가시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절대적인 사랑이에요. 새 창조는 여러분 하나님의 결국이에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새 창조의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줄 믿으시길 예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 교회가 승리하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한 번도 교회를 포기하신 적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교회가 바로 누구죠? 저와 여러분들이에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한 번도 포기한 적이 없으세요. 처음부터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으로 창조되었어요. 그래서 여러분, 교회의 창조에 대해서 예표가 창세기 2장이잖아요. 하나님께서 아담의 뼈를 가지고 하와를 만드셨죠. 존재도 아닌 하와가 이름을 가졌어요. 산자의 어미라는. 여자였던 그를 하나님께서 창세기 3장 15절에 집어넣으시고 창세기 3장 21절 가죽옷에 집어넣으셔서 교회로 새 창조하셨어요. 아담이 하와를 보고 뭐라 그러냐면, 아, 내 뼈 중에 뼈, 내 살 중에 살, 너는 나야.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무엇 때문에 기쁘죠? 이것 때문에 기쁜 거예요. 주님 우리를 향해서 너는 나야. 세상에 어떤 것과도 바꿀 수 없는 가장 중요한 선포, 너는 나야. 그리고 그 결국과 완성의 자리로 끊임없이 하나님의 열심으로 우리를 날마다 새 창조에 나가시는 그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시고, 그 새 창조의 비밀을 이끌어 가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주인 되시고 구원자 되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 안에 성령님이 한 번도 단 1초도 찰나의 순간도 우리를 놓지 않고 우리 안에 오셔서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 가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바라보는 것은 주 성삼위 하나님과 그분의 약속과 새 창조, 하나님 나라의 비밀입니다. 이 축복이 저와 여러분에게 누려지길 예수님으로 부탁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을 믿음으로 누리고 가게 하여 주옵소서. 새 창조의 축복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귀 있는 자는 성령이 말씀하시는 그 음성 듣기를 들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제 아버지 하나님, 우리 귀를 열어 성령의 음성 듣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